파트 1. 100만 명 구령운동. 한국 개신교 역사 가운데 가장 주목할 만한 사건 중 하나는 1903년 원산에서 로버트 알렉산더 하디 선교사를 통해 시작되어 1907년 평양에서 절정을 이룬 원산 대부흥이라고 볼 수 있다. 원산 대부흥이 절정에 달했던 1907년에 미국 남감리회 선교사로 한국에 와서 처음에 개성에서 활동을 시작했던 메리온 보이드 스톡스는 1909년 7월에 동료 선교사들과 함께 성령 세례가 임하도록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체험했고 다시 한국인 사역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을 체험하게 된다. 성령의 뜨거움을 경험한 MB 스톡스는 자신의 개성 선교지에서 1910년 한 해 동안 5만 명을 전도할 계획을 세웠고, 이 사실을 들은 동료 선교사인 갬블과 리드를 통해 남감리회 전체가 20만 명을 전도하자는 운동으로 발전하였다. 그리고 이 전도운동은 1909년 10월 8일부터 9일까지 서울에서 열렸던 제5차 한국개신교 복음주의 선교공의회 연례회의에서 리드의 제안으로 1910년 금년에 100만 명이라는 슬로건을 확정함으로써 한국 개신교 전체가 참여하는 100만 명 구령운동으로 확대되었다.